나는 우리 집안에 정신병자가 있다는 말 들어본 적도 없고, 제가 저 우리 마누라가 저 초등학교 일산의 어떤 초등학교 교사로서 정년퇴직을 했는데 그 공무원 의료공단이 있습니다. 마두역 근처에. 아, 마두역에 가깝습니다. 그거 내가 쫓아가서 그 저 높은 사람 좀 보자, 만나자, 면담 좀 하자. 그렇게 왜 그러십니까? 아니 우리 딸이 저 혼사가 해갖고 이거 갖고 지금 내일 모레 그 결혼식을 올릴 텐데 어떤 이 결혼에 앙심을 품은 어떤 사람이 그, 어, 시, 저 신랑 아버지한테 신부의 아버지가 정신병자라고 꼬치다리를 쳐가지고 이 혼사가 깨질 지금 위기에 처했는데, 위기에 봉착했는데, 아니 나는 정신병원에 한 번도 간 적이 없기 때문에 내가 어, 그 요 병의원 약국 댕긴 거 전부 다 이 공단이 생긴 것부터서 전부 다 좀 떼줄 수 없죠? 없어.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보더니 자기도 자식 키우는데, 아니 사실이 그렇다면 그거 못 떼줄 이유가 있습니까? 안 떼주는 게 보통인데 내가 특별히 떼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땡기 백십 한 이 년 동안에 백사십팔 군데 땡기더라고. 병원, 의원, 약국. 어, 약국에도 다 의료보험 카드가 됩니다. 그게 이제 정신병에 관련된 약이라든지 병원에 치료받은 게 한 번도 없습니다. 그분이 뭘 말하느냐면 정신병자가 아니라 하는 걸 말해줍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신병자가 여기 미국 엘에이, 엘에이까지 와갖고 저, 저, 요 마이크 들고 요, 저 여러분들을 갖다가 전부 <laughs> 앞에서 그 연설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 그 정신병, 제가 정신병자같이 생겼습니까? 그런데 문재인은 저를 정신병자라고 그렇게 매도했고, 내 동생 정성재도 가정도 있고 자식도 다 있지. 그 젊을 때 권투선수입니다. 서울에서. 어, 내가 권투를 내가 시켰지. 그것도 정신병자. 그래서 어, 저놈이 그랬는데 내가 억울해서 이거 뭐 저녁에 자다가 하면서 일어나면은 멍청해하고 잠을 못 잡니다. 뭐 그 이야기를 어떻게 전부 전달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나 때나 앉으나 서나 제의 오직 하나의, 내가 올해 나이가 지금 한국 나이로 칠십한 살이에요. 내가 사실은 사십팔 년생이에요. 호적에 사십구 년대. 어? 아니 그런데 나는 이것밖에 없습니다. 왜 이걸, 이걸 부자가 되고 안 되고 금부자가 되고 안 되고 문제가 아니고 이게 식구들 다 죽여요. 어, 저, 어, 언젠가는 다 죽여요. 그래서 내가 이거 어차피 죽을 목숨이라고 하면은 결사적으로 웃통 벗고 아니야. 한데 내 혼자서는 못 났습니다. 왜? 힐러가 붙어갖고 내가 중국까지 도망가서 중국에 한 십팔 개월 정도 방랑자로 돌아다녔던 적도 있어요. 그것까지 중국까지 금돈이 온 것도 두 군데서 확인했습니다. 그 인터넷에 다 띄었기 때문에 그 오늘은요 생략합니다. 저 시간 관계상.
스마트줌 돋보기. 서울대학교 교수가 삼십 년 이상 연구 개발한 고품질 돋보기.
김일성이라 하는 이 저하고 나이 차이가 나는 이분을 태극기 집회에서 우연히 소문을 듣고 미국 교민입니다. 대단히 간이 커서 문재인을 보고 막 세리 포문을 열고 막, 막 되나 안 되나 막 세리 퍼붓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도대체 그러면 간디미가 그 배밖에 나왔는가 보다. 한번 가보자. 그래서 들어보니까 가당찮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콜링을 했어요. 콜링. 만나자. 이래가지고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하니까 한국 사람들은 두 가지 부류로 나눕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 아이고 저는 무서워서 안 할래요. 무서워서. 들어가야죠. 어? 그 자료를 좀 주세요. 그러고 난 뒤로 전문가들을 내한테 붙이더라고. 지질학자, 박사. 그 지질학에 대해서는 이태리가 또 좀 맑게나 하는가 보네. 이태리에서 박사학위 받은 사람을 어, 그 내한테 붙여갖고 나를 검증을 하고 또 무슨 전문가를 붙이고 무슨 전문가를 여, 여섯 달 걸렸습니다. 여섯 달. 금년 저 작년 십이월부터 금년 어, 오월 말까지. 이래가지고 나는 이제 김이 새가지고 아니 김이 빠져붙는 것 같다. 저 사람 이제 이거 뭐 큰 소리만 치더니 헛방인 것 같다. 자꾸 또 보채, 아이 새끼들 그치 보채는 것 같지. 아니 어떻게 되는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수도 없고. 숨이 막힐 지경인데 이거 도망갈라 해야 도망갈 데도 없고. 아니 내가 죄 지은 게 뭐 있나요? 금 찾아낸 죄밖에 없습니다. 나는 구멍 뚫은 죄밖에 없습니다. 남들이 못하는 걸 내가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그 땅 위에 얼마든지 많이 지나다니는데 한 번도 못한 걸 한국 사람 오천만이라고 치고 오천만 중에서 내 혼자가 내가 우리 할아버지 땅도 아니고 아버지 땅도 아닌데다가 육십 센티미터 지하 십육 미터 운영을 해가지고 찾아냈습니다. 그럼 거기에서 잠깐만요.
정민이라고 하는 놈이 어, 결제 책상에서 무언가 결제를 하고 있고 그 옆에 그가 임명한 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삼 점 공 어, 간첩 총독 문재인이가 부동자세로 서 있는 모습입니다.